자, 우리가 어, 벽돌 쌓기 중에서 공간 쌓기를 하는데 어, 요즘 많이 사용되고 있는 방법입니다. 공간 쌓기를 할 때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알아볼까요? 여기가 지금 길이 쌓기로 되어 있죠. 길이 쌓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벽 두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비 쌓기로 되어 있는 거겠죠. 그런데 여기가 조적이 아니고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 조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벽 두께가 일 비하고 같죠. 이십 센티미터, 이백 밀리미터로 그냥 그대로 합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구조재가 있고 요거를 바깥에 외장용 모양 때문에 이렇게 붙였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붙이다고 올라갈 때 여기를 딱 붙이는 게 아닙니다. 약간 띄워줍니다. 보통 뭐 한 오에서 칠 센티미터 띄우면 된다고 이야기하죠. 오십 밀리미터에서 칠십 밀리미터 정도 띄우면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현장에서는 그냥 백 밀리미터 딱 띄웁니다. 그죠? 왜 백 밀리미터 띄우냐면은 그래야, 어, 유격이 좀 있죠. 그죠? 그러고 일하기도 좀 편하고 계산하기도 편하고 이렇기 때문에 공간 쌓기, 공간을 보통 뭐 한 백 밀리미터 딱 띄우겠죠. 띄우다 보면, 어, 이 공간 쌓기를 하면 뭐 때문에 하는 걸 알아놔줘야 되겠, 되겠죠. 여기가 이제 건물 안쪽이 될 것이고 여기가 건물 바깥쪽이 되겠죠. 바깥에 날씨가 춥습니다. 아니면 엄청 덥습니다. 여름에. 겨울에 춥고 여름이 덥죠. 그러면은 이 안쪽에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이 벽돌이 그냥 딱 붙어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일 점 오 비 쌓기로 딱 붙어 있다고 생각하는 보면 그거보다는 <coughs> 중간에 이런 공기층이 있으면 여기서 막아주죠. 그죠? 막아주죠. 요즘은 요 안에 뭐 집어넣습니까? 스티로폴 집어넣죠. 여기. 그죠? 공간 쌓기 할 때 요 안에다 스티로폴 많이 집어넣습니다. 쌓고 그냥 들어가죠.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그래가 뭐 스티로폴이 뭐 있든지 없든지 간에 있으면 훨씬 더 효과는 좋겠죠. 없더라도 공기층이 있는 것만으로 해도 덥거나 춥거나 할 때 이 내부에서 좀 막아주겠죠. 공기층이 있으니까. 이 안에 스티로폴 단열재를 딱 집어넣어주면 훨씬 더 뭡니까? 어, 단열이 효과가 있겠죠. 그죠? 그런데, 어, 어떻게 됩니까? 음, 그, 어, 스티로폴 뭐 단열재가 없다 하더라도 이 공기층 자체만 있는 거, 여기 공기층 있죠. 이것만 해도 엄청납니다. 이 안에서 봤을 때 단열 효과라 하는 거는 상당히 좋죠. 그래서 공기층을 두는 거겠죠. 근데 좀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요 사이에 실제로 할 때는 단열재를 집어넣죠. 우리나라 건물을 잘 짓기 때문에 단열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요 안에 딱 집어넣는 겁니다. 그럼 요 안에 한 백 밀리미터 딱 띄워놓고 그 다음, 아, 단열재 넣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공간, 공간을 두는 거겠죠. 보통 한 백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떼어 놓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철근 콘크리트건 뭐 조적이건 마찬가지인데, 중요한 것은 이 바깥에 붙이는 이 빨간 벽돌 있죠. 외장용으로 쓰는 거. 이게 어, 일 비 쌓기가 아니고 영 점 오 비 쌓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쭉 올라가가 이거 사 층까지 올라갔다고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중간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게 없으면은 잘못하면 넘어가 버리겠죠. 이게 잡아준다는 말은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 몰타르를 같이 얹어 가지고 몰타르하고 같이 딱 붙입니다. 그러면 이 벽이 요 안쪽 벽하고 연결되는 형태겠죠. 지금 요 그림에서 보면은 조, 요게 이제 조적조 구조재라고 봤을 때 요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몰타르를 바르겠죠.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몰타르를 바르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구리 쌓기로 하나 올리고 요거 길이 쌓기로 올리고 해가지고 나중에 몰타르가 딱 굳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연결돼 가지고 있어 가지고 이 벽을 잡아주죠. 어디가? 여기서 이 벽을 잡게 되겠죠. 그죠? 근데 어, 조적조면 요렇게 하면 됩니다. 요게 반생으로 하는 겁니다. 요게 반생으로. 반생 잘라가 요렇게 하는데 보통 어, 반생이 뭐냐면 철사 굵은 겁니다. 십 번 반생으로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름이 십 밀리미터라는 얘기입니다. 그걸 잘라서 요렇게 하는데 어, 만약에 여기가 조적은 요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가 철근 콘크리트 조라고 생각해 봅시다. 철근 콘크리트 이미 다 올라가가 있는 상태에서 이 빨간 벽돌 붙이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어, 철근 콘크리트 조 같으면 여기다가 타이가 항상 요렇게 폼 타이가 딱 나와 있습니다. 우리 저 앞, 저번 학기에 철근 콘크리트 조 할 때 어, 폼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 타이를 딱 연결을 시키겠죠. 그럼 타이핀이 들어가는 고리가 구멍이 딱 있어요. 그죠? 쫙 있습니다. 여러 개 있죠. 그죠? 어, 폼을 잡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유로폼을 잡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폼 타이 구멍이, 구멍만, 어, 안쪽으로 타이가 들어가고 바깥에 이, 어, 타이하고 폼하고 연결 핀 꼽는 그 핀 꼽는 자리가 요 바깥으로 노출이 되게 되겠죠. 그, 그 구멍에다가 요 반생을 딱 집어넣는 겁니다. 반대로 딱 집어넣어 가지고 여기다가 몰타를 딱 바르면 여기다가 어, 타이핀이, 타이핀 구멍이 나와 있다는 얘기죠. 조금 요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거기다가 반생을 딱 요 반대로 해가 딱 걸어주는 거겠죠.
엄청나게 많이 걸어줍니다. 한 어느 정도로 걸어주느냐, 수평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쫙 가면서 이제 다 걸어주는 거겠죠. 수직으로는 사십 센티미터 이하, 요 규정이 있죠. 요렇게 연결 철물을 가지고 같이 고정을 시켜주는 거겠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연결 철물 반대로 요렇게 이제 되어 있, 있었겠죠. 만약 철근 콘크리트 조 같으면은 그것도 반생으로 요렇게 끌어 가지고 고리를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몰타를 쌓아 나가는 거겠죠. 그러면 딱 붙어 있는 형태가 되는 거겠죠. 이걸 잡아주는 거겠죠. 확 넘어가고 이런 일을 이제 방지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한 개만 딱 있으면 안 되겠죠. 많이 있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로 있어야 되느냐. 수평으로 봤을 때는 구백 밀리미터 이하에 하나씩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일 미터 되기 전에 하나 더 달아준다는 얘기겠죠. 수직으로 보면 사십 센티미터, 사백 밀리미터 되기 전에 하나씩 달아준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조적조 건물에서는 그 규정에 맞게 이렇게 거리마다 이렇게 걸어주면 되는 거고, 어, 철근 콘크리트 조는 걸 데가 없기 때문에 폼타이 핀, 핀 들어가는 자리가 이 철근 콘크리트 조에서는 나와 있게 되겠죠. 그게 딱 구멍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구멍에 딱 끼웁니다. 요, 요렇게만 U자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딱 끼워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빨간 벽돌 쌓을 때 철근하고 같이 쌓아버리면은 이, 이 반생이죠, 그죠? 이 반생이 몰타르 안으로 딱 들어가 같이 굳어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벽돌을 잡아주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쌀, 쌀 때는 그렇게 하고, 그림 이제 수직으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된다 이 말이겠죠. 어, 일 비 쌓기 하고 요 영 점 오 비 쌓기 하고 요 그림이죠. 요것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됐을 때 요 중간에 공간을 둔다는 얘기입니다. 공간만 줘도 단열 효과는 있죠. 그런데 이렇게 단열재를 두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다 단열재를 두죠. 그 다음에 어, 요, 이, 이게 이제 구조체죠. 이거는 벽돌이건 아니면 철근 콘크리트 조건 이렇게 구조체를 두고 바깥에 이렇게 뭐 외장용 빨간 벽돌 이런 거를 둡니다. 근데 잘못하면은 이 영 점 오 비로 쌓아 올라가기 때문에 면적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비용도 많이 들고 일 비 쌓기 안 하는 이유가 비용도 많이 들죠. 이 빨간 벽돌은 좀 비쌉니다. 이거 안에 벽돌 한 백, 백이십 원 하면 이 바깥에 거 한 사백오십 원, 오백 원 정도 하죠. 비쌉니다. 그래서 빨간 벽돌이 고래 비싸다는 얘기겠죠. 한 사백 원, 뭐 모양 이쁜 거는 뭐 오백 원 이렇게 하니까 다섯 배, 여섯 배 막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 일 비 쌓기로 안 하고 또 면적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 영 점 오 비 쌓기로 쫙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 영 점 오 비 쌓기는 뭐 면적적이나 가격적인 면에서는 좋은데 잘못하면 넘어가 버리죠. 이게 구조로, 어, 구조적으로 뭐 하중을 받지 않기 때문에 영 점 오 비로 해도 됩니다. 근데 이 잘못하면 넘어가 보니까 그게 문제죠. 그래서 이거 본체하고 잡아줘야 되겠죠.
연결 철물로 잡아줘야 되는데, 조적조 건물 같으면 쌓을 때 그냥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고, 요가 본체가 구조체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 같으면은 이렇게 쌓으면서 중간에 잡아줄 수가 없죠. 연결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철근 콘크리트 조 같으면은 폼타이가 요 안에 요렇게 들어가가 있죠. 매립이 돼가 있지만 요 바깥에서는 핀 꼽는 요 삼각형으로 된 구멍은 하나 딱 튀어나오게 양쪽에 있습니다. 그래야 피, 어, 폼을 고정시키기 때문에 핀 꼽는 자리에다가 구멍이 있기 때문에 이게 엄청나게 튼튼하죠. 왜? 안쪽에 타이는 들어가가 있고 연결대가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반생을 거꾸로 딱 끼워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끼워준 다음에 이걸 어, 몰타를 바르고 빨간 벽돌을 쌓아 올라가는 거겠죠. 굳어버리면 딱 굳어가 이 구조체하고 이 어, 외장용 빨간 벽돌하고를 이제 붙이는 역할을 하죠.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걸 갖다가 공간 쌓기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공간을 두는 거겠죠. 목적은 방음, 방한, 방서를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중요한 공간 쌓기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타 벽돌 쌓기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 우리가 뭐 벽돌이건 블록이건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쌓아 올라가다가 여기는 문이죠. 안 쌓으면 되겠죠. 근데 이 문이 보통 뭡니까? 여기 천이고 위로 이천백이고 이렇죠. 규격이. 뭐 구백도 이 옆으로는 뭐 자기 원하는 대로 구백도 있을 수 있고 이렇지만 높이는 다 이천백입니다. 이천백 쌓고 그 다음에 어떻게 벽돌을 이 위에도 쌓아야 되겠죠. 쌓아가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면 벽돌이 안 떨어져야 되죠, 밑으로. 그래서 뭘 하느냐, 요렇게 인방을 만듭니다. 요거 이름이 인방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를 굳이 옛날에는 구, 어, 목수 아저씨들이 박스를 짜가지고 철근 콘크리트 조금 넣어가지고 구, 굳은 다음에 빼가지고 만들어서 썼습니다, 현장에서. 근데 요즘은 그렇게 만들고 안 하죠. 전부 뭡니까? 철판이 다 있습니다. 그죠? L로 된 철판 딱 접어가지고 요렇게 되겠죠. L자로 되는 철판을 가져와 가지고 인방 자리에다 놓고, 놓고 요만큼 길이 놓고 그 다음에 다시 벽돌 쭉 쌓아 올라가면 됩니다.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인방을 만들어서 했다 하는 거 알아놓는데, 중요한 것은 뭐 이 위에다 계속 올라가죠. 벽돌이 인방 위에다 올라가는데 이 인방이 안쪽으로 좀 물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좌우 이십 센티미터 이상 물리도록 해야 되고, 어, 인방 제작 시에 이 조적면보다 튀어나오면 안 되죠. 그럼 바깥에서 이거는 규격이라가 이까지는 쭉 두께가, 벽 두께가 똑같은데 갑자기 툭 튀어나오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인방 제작할 때는 조적면보다 튀어나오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은 인방 뭐 많이 사용 안 하죠. 만들면 옛날에나 썼죠. 칠십 년대 이럴 때 뭐 우리가 철판 같은 거 마음대로 접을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 없을 때, 그리고 흔하지 않을 때는 뭐 그냥 현장에서 만들어 쓰고 이렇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요즘은 철판으로 니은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자, L자로 해가 된 거를 L자 철판을 접어가 와가지고 여기다 놓고 그냥 그대로 쌓아 올라가면 되는 거겠죠. L자 접을 때 어떻게 적겠습니까? 그러면 높이 뭐 우리가 또 벽 두께하고 똑같이 접으면 되겠죠. 이백, 그러면 여기 이백, 그 다음에 이 벽 두께, 밑에가 벽 두께 있죠. L 밑에가 벽 두께입니다. 이백 딱 놓고 그 다음에 놓고 그냥 그대로 올라가면 되겠죠. 그게 인방입니다. 그 다음에 기타 벽돌 쌓기에 보면은 우리가 벽돌은 이렇게 쌓다 보면은 조그만 벽돌을 몰타르를 가지고 붙여서 계속 쌓다 보죠. 지금부터 이제 중요한 것들이 많이 나오죠. 이런 것들은 뭐가 가장 큰 문제냐 하면은 조금 있다가 이 땅도 흔들리죠. 우리나라 뭐 지진 없는데요. 흔들립니까? 하면 흔들립니다. 그죠? 뭐 언제 흔들립니까? 제일 지진은 없어도 겨울에 얼었다 여름에 녹죠. 밑에 땅이 얼었다 녹다 이렇게 하면은 땅이 약간씩 흔들리는 겁니다. 그죠? 흔들리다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벽돌이, 조적이 쌓아놓은 벽돌이 어떻게 되죠? 움직이겠죠. 밑에서 얼었다 녹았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면 균열이 가게 됩니다. 그죠? 근데 얼었다, 땅이 얼었다 녹았다 이거는 어, 땅이 막 엄청나게 많이 움직이고 이런 건 아니죠. 약간씩 움직이죠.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줄눈을 좀 잡아줍니다. 잡아주면 시멘트 접착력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웬만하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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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파손되고 이 정도까지는 아니죠. 균열이 간다는 얘기인데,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사 미터 이상 되면은 여기다 조인트를 두는 겁니다. 줄눈을 준다는 얘기겠죠. 미리 줄눈 형태로 쫙 이렇게 줄눈을 만들어 놓으면은 균열이 여기서 여름에 녹았다가 겨울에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땅이 했다고 생각해 봅니다. 약간씩 녹았다 얼었다 하면은 이 건물이 약간씩 내려왔다가 약간씩 올라갔다 약간씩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제 이런 형태로 되겠죠. 이 땅 따라 가지고 약간씩이죠. 뭐 건물이 파손될 정도는 아니고. 그렇게 되면은 이게 자꾸 반복하다 보면 균열이 갈 수가 있는데 미리 줄눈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움직일 때 이쪽으로 하중이 이제 분산이 되겠죠. 그래서 크랙이 가게 될 것을 미리 줄눈을 둠으로써 크랙 가는 걸 막아주는 거겠죠. 그래서 모든 면이 큰 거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줄눈을 두면, 어, 조인트를 줘, 줘 놓으면, 어, 미리 줘 놓으면은 균열 가는 걸 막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저 아파트 주차장 바닥 같은 것에도 보면은, 어, 보면 다 홈이 있죠. 한 사, 오 미터마다 쫙 가면서 이렇게 홈을, 홈을 파놓습니다. 기계로 그냥 갈아 가지고 콘크리트 타설하고 난 다음에 기계로 가면서 쭉 가면서 갈아서 조금씩 이제 파고 들어가는 줄눈을 만들어 놓죠. 그 왜 그래 만들어 놨는가 하면은 주차장, 아파트 주차장 바닥이 크죠. 그러니까 이것도 늘었다 줄었다 합니다. 그죠? 근데 그런 줄눈들이 없으면 깨져 버리죠. 균열이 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줄눈이 있으면 늘었다 줄었다 할 때 그 폭으로 늘었다 줄었다 하기 때문에 균열이 거의 잘 가지 않습니다. 그런 균열을 막을 목적으로, 어, 줄눈을 두는 거겠죠. 내용을 한번 읽어볼까요? 온도나 습도 변화에 따라 벽체에 발생하죠. 뭐 움직임이 발생합니다. 온도나 습도에 따라. 그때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요렇게 줄눈을 파놓는 겁니다. 요렇게 하면 어떻게 주, 어, 신축 여기 있기 때문에 약간씩 늘었다 줄었다 어떤 이유에서 온도가 또는 습도가 변하거나 밑에 땅이 뭐 얼었다 녹았다 할 때 약간씩 변할 때 요 줄눈을 미리 쫙 파놓으면은 어떻게 어, 균열을 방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 사이 요 줄눈 파놓은 대로 늘었다 줄었다 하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균열이 가지가 않는다는 얘기겠죠. 사 미터 이상일 때 그렇게 신축 줄눈을 파놓는 겁니다. 자, 줄눈에 대해서 보면 이름 쌓아 올라왔을 때, 어, 막힌 줄눈, 그죠? 그 다음에 통줄눈, 같은, 같이 쭉 올라가가 있는 거, 아니면 엇갈려가 있는 거, 막힌 줄눈 하나 놓고 그 중간에 요렇게 막힌 줄눈, 요렇게 막힌 줄눈과 통줄눈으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어, 통으로 그냥 쭉 올라갔다는 얘기고, 줄눈이 막혔다는 얘기, 요 줄눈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거겠죠. 여기가 줄눈이죠. 몰타르 들어가는 두께만큼 요, 요 줄눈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뭡니까? 육 밀리미터 정도 요렇게 되겠죠. 대충 육 밀리미터, 정확하게 뭐 용어로 이야기할 때는 육 밀리미터인데 보통 우리가 재보면 현장에서는 그냥 한 십 밀리미터 정도로 그냥 보면 되는 겁니다. 요렇게 줄눈 형태에 따라 통줄눈 그대로 올라가는 줄눈 그대로 올라갔죠. 통으로 올라갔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줄눈이 가다가 한번 올라가다 어, 막혔죠. 벽에. 옆으로 꺾어서 다시 올라가고 또 막히고 요렇게 갔다 요렇게 가고 요렇게 되겠죠. 막힌 줄눈과 통줄눈 요렇게 줄눈, 어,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통줄눈은, 어, 막힌 줄눈부터 보면은 벽돌벽에 실린 하중이 균등하게 전달되어 안전합니다. 그림 딱 봐도 이게 안전하게 보이죠. 통줄눈은 이거보다는 조금 덜 안전하겠죠. 조금 덜 안전합니다. 그죠? 어, 상부, 읽어보면 상부 하중을 밑으로 균등하게 전달하지 못함으로 내력벽에는 가능한 한 통줄눈을 피하는 것이 좋다. 이 말이겠죠. 내력벽이 아닐 때는 뭐 관계없는데 내력벽일 때는 이렇게 하면은, 어, 좀 약하게 보이죠. 이것도. 그래서 줄눈 형태의 이 줄눈 기준으로 했을 때 이름이 통줄눈이죠. 요런 형태의 쌓기는 좀 막아, 그 균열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생략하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막힌 줄눈으로 강하니까. 자, 그러면 이 줄눈을 만들 때는 어떻게 만드느냐? 한번 우리가 길이 쌓기를 합니다. 어, 여기는 다 길이를 길이 쌓기로 갔네요. 한 줄 쌓고 몰타르 놓고 한 줄 쌓겠죠. 그 다음에 몰타르 놓고 또 한 줄 쌓겠죠. 몰타르 놓고 한 줄 쌓습니다. 옆면도 다 들어갔을 거고, 그 다음에 완전 굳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울퉁불퉁한 벽면이 막 생기겠죠. 모양도 보기 싫고 줄눈도 안 생깁니다. 일정, 일정하게. 그래서 굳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요 아저씨가 요 들고 있는 칼 있죠. 줄눈 칼입니다. 요 앞에 뾰족한 모양에 따라서 평줄눈이냐 민줄눈이냐 빗줄눈이냐 뭐 오목, 볼록, 내민줄눈, 둥근줄눈, 엇빌, 엇빗줄눈 이렇게 나눠집니다. 요걸로 긁어내는 거죠. 어떠, 어, 뭐 하기 전에 이 시멘트, 몰타르가 굳기 전에 쭉 가면서 긁어내는 겁니다. 굳어버리면 못 긁어내죠. 그래서 여기서 한 요, 지금 아저씨가 한 다섯 줄 정도 쌓았죠. 다섯 줄 정도 쌓았는데 뭐 한, 한두 시간 하면 쌓았겠죠. 뺑 돌아가면서 쌓았으니까. 쌓고 나서 굳기 전에 시멘트 굳는 게 몇 시간 정도 걸립니까? 일 차적으로 굳는 게 대충 한 열 시간 정도 걸리죠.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있으면 긁으면 긁힙니다. 완전히 굳지는 않기 때문에 싹 긁어주는 거죠. 이렇게 쭉쭉쭉 가면서 다 긁어주면은 어떻게 되면 요, 요거는 지금 줄눈 작업 했는 거네요. 깨끗하게 쫙 나왔죠. 이거는 지금 줄눈 작업 안 했는 겁니다. 우둘두둘하죠. 깨끗하게 긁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줄, 요 칼, 들고 있는 칼 모양에 따라서 요렇게 나눠진다 이 말이겠죠. 요래 줄눈이 발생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나중에 뭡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만드는 게 평줄눈이죠. 이거 평줄눈을 많이 씁니다. 현장에서는.
그 다음에 이걸 보면 요게 요가 빨간 벽돌이고 요 밑에 빨간 벽돌이고 여기에 몰타르를 바른 다음에 줄눈칼로 쫙 긁어가 요만큼 만들어 내놨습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그러면 공사 만료되고 나면 이렇게 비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비 타고 들어가 어, 안으로 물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여기다가 매지를 넣죠. 흰색 매지나 뭐 회색 매지나 모양 따라서 벽돌 색깔 따라서 여기다가 매지를 딱 끼워 넣습니다. 매지도 뭐 시멘트 같은 일종이죠. 강도는 조금 더 약한데 어, 물이 안 스며들게 하는 거죠. 이렇게 줄눈을 만드는 겁니다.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왜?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뭐 어차피 몰타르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이 몰타르 두께만큼은 어차피 이렇게 나오죠. 근데 굳이 이렇게 줄눈을 안 만들 수도 있지만 만들어 놓으면은 효과가 좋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왜? 뭐 이렇게 완전히 막았는 것보다가 이렇게 들어가가 있으니까 줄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약간씩 움직였을 때 이 수축이 일어나죠. 이 벽돌들이 일어날 때 미리 이렇게 파놓으면은 안 깨진다 이 말입니다. 크랙이 이쪽에 안쪽에 안, 안 간다 이런 얘기겠죠. 요래 해놓고 나서 나중에 물이 셀 수가 있으니까 매지로는 <clears throat> 내지라고 이야기하죠. 내지. 내지로 막아주는데 그거는 어, 이, 이거보다 강도가 훨씬 약합니다. 그죠? 훨씬 약하기 때문에 어, 여기다가 이제 넣어주고 수축이나 이완이 될 때 이거는 안쪽에 같이 움직일 수 있겠죠. 뭐 균열이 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내지 넣, 넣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거 치장줄눈 의장적 효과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줄눈 파기를 합니다. 굳기 전에 굳어버리면 못 파기 때문에. 그 다음에 치장 줄눈 육 밀리미터로 하고 그렇게 하면 이쁘다 이 말이겠죠. 줄눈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치장 줄눈은 의장적 효과 때문에 하는 거고, 신축 줄눈은 이런 것들 있죠. 신축 줄눈도 이 파는 거, 이런 것들은 나중에 뭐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목적이 조금 다르죠. 줄눈은 같은 줄눈이지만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벽돌 쌓기. 어, 벽돌을 갖다가 이렇게 지금 쌓, 쌓아야 되는 거죠. 조적이니까 쌓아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벽돌 쌓기 전에는 그럼 뭐를 기준으로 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한번 봅시다. 그런데 이, 아, 이거 이것들은 줄눈의 모양들이죠. 그죠?
근데 이거 한 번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평자, 피엽자니까 이렇게 피엽처럼 생겼죠. 민줄론 똑바로 그냥 만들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빗줄론 옆으로 이렇게 오목하게 볼록하게는 바깥으로 튀어나왔다는 얘기고, 바깥으로 이렇게 내민줄론으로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내민줄론, 그 다음에 요렇게 둥글게 나오면 둥글줄론, 엇빗줄론 이렇게 돼가 있는데, 뭐 기사 같은 거 일 차 시험 칠 때, 건축기사나 뭐 이런 거 칠 때, 시험 칠 때 많이 나옵니다. 그죠? 그죠? 점수 주려고 주는 문제죠. 이런 것들은 어, 시험에 좀 나오기 때문에 한번 해가 알아놔줘야 됩니다. 요거 알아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치장줄론을 저렇게 만든다 하는 거구나 하는 거 이제 알아놔주면 되겠죠. 이게 입체적으로 그리는 그림입니다. 이렇게 돼 가지고 줄눈이 생기면 나중에는 구조재 완성하고, 완성하고 난 다음에 그냥 이렇게 놔두지는 않아죠. 매주로, 매주로 채워줍니다. 그죠? 부스러기 가루 같은 게 만들어 가지고 쫙 채워주는 거죠. 시멘트 가루 같은 거를 <clears throat> 가루를 뭉쳐 가지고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다 넣고 굳혀주면 어 이제 마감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물 셀까봐 이제 넣죠. 그리고 모양도 이 매지 넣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 거 다 치장줄론입니다. 줄론 중에서 어 이거는 치장줄론이니까 목적은 의장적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신축 줄론은 뭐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크랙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 줄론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 중에 목적이 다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벽돌 쌓기를 하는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